먼저 25평형, 30평형은 마이너스 1000에서 무피, 34평형이 무피에서 200 정도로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화양지구 첫 일반 분양이자 시범단지급 아파트로 핫한 평택화양휴먼빌 퍼스트시티 현장은 25년 8월 입주를 앞두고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현재 평형별 조건별 추천 물건 다량 확보되어 있으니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그럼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부터 보겠습니다. 단지 앞으로 38번 국도가 인접하고 있고 서해안 평택 제천, 평택 파주 고속도로와 인접해 있는 쾌소 교통망입니다. 또한 서해선 KTX, 경부선 직결 예정이고 안중역은 차로 10분 내 이동 가능하며 단지하 버스 정류장도 신설 예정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주출입구 옆에 근린 생활시설이 있고 화양지구 내 종합병원과 각종 인프라 시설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또한 화양지구 내 최대 규모의 중앙공원 조성 예정으로 쾌적한 에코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보겠습니다. 택지지구 내 초중고가 모두 합쳐 8개가 신설 예정으로 도보 통학 가능한 거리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느덧 꽃향기가 물씬 풍기는 4월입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한 따뜻한 4월 보내시길 바랍니다.